안녕하세요, 천의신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병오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, 와, <laughs> 고생했어요.
네. 와,
<laughs>
고생했어요. 삼재잖아.
아니 365일 삼재인 띠가 가만히 보면 토끼띠 같아. 몸 변동도 그렇게 많아, 이동도 그렇게 많아, 사사로운 거에 일이 커지는 것도 많아, 관재도 많아, 입설에 풋설도 많아, 돕는 식구들도 별로 없어, 마음고생도 많아. 그쵸, 우리 토끼띠 분들 정말 그 심조도 좋고 중심도 좋고 우리 토끼띠 분들이 한번 베풀면 엄청 베풀기도 하고, 근데 배신도 또 많이 당하고, 그게 참 문제입니다.
힘든 것 같아. 음. 맞아요. 정도 많고. 맞아. 음.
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이 언제 운이 트고 도대체 나는 언제 좋아지느냐, 제 상담이 제일 많아요.
평생이 삼재 같다, 이런 분들.
평생의 삼재 같다.
<laughs>
아, 근데 아마 을사년부터 삼재가 들어왔어도 조짐이 있었을 거예요.
음.
그 조짐이라는 거는 내가 무너지고 있는 것 같지만 무너질 것 같지 않고 왠지 그냥 기분이 좋아지고 들뜨고 설레이고 이런 게 이제 병오년에까지 끌고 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변동 이동수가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.
음.
자, 이사를 가든, 뭐 차를 바꾸든, 뭐 있는 사람을 갈아 바꾸든, 뭐 그런 어떠한 운이 무궁무진하게 들어왔었을 거예요. 그거를 하나라도 좀 위치적으로 바꾸고 이런 사람들은 결과가 좀 많이 좋을 것 같아. 상당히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, 나는 안 그랬는데 하지 말고, 아직 반의 방도 안 갔어요.
다행입니다.
그죠? 병오년이.
병오년 이제 시작이죠.
시작이고, 토끼띠 분들은 여름이 제일 좋습니다.
오,
여름이 가장 좋아요. 여름을 준비해도 괜찮을 만큼 뭔가가 떨어져요. 그 뭔가가 뭘까? 준비한 자만이 아는 거지만은 천의신궁에 봤을 때는 일단 금전적으로가 굉장히 안 풀렸단 말이에요. 응?
맞아요. 힘들었을 거예요.
답답한 분들이 그죠?
네.
엄청 많았어요. 그 금전이 풀립니다.
오, 브라보.
내가 벌어서 풀리는 경우도 있고, 내가 장사를 해서 잘 돼서 풀리는 경우도 있고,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귀인 들어와요.
음. 네.
귀인은 나한테 내가 필요한 거를 갖다 주는 게 귀인이에요. 그런 귀인이 들어오면 빼면 안 돼. 아, 난 또 저 사람 싫은데 뭐 이것도 안 돼. 일단 바꿔보시고, 자식이 내가 이거를 하겠다고 자꾸 박박 우겨. 내가 봤을 때는 못 돼. 밀어줍시다. 밀어주면은 그 기운에 그 자손 잘 될 수 있어요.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거 놓치면은 기회라는 거 다시 오지 않아. 오래 걸려요. 기회는 어떻게 온다? 무조건 뒤통수 까고 온다. 나 기회예요 하고 오지 않아요. 뒤통수 까고 오는 거기 때문에 후회할 일 없이 밀어줘 버립시다. 그리고 내 남편이 직장을 갑자기 이제 퇴직을 하고 뭐 장사를 해보겠대. 그것도 다독여주고 밀어줘 봅시다. 그런 어떠한 운복이 들어오는데, 거기에서 토끼띠분들이 제일 좋은 거는 무조건 나를 돕는 자가 들어옵니다.
어?
귀인이죠. 그러니까 그 귀인만 잘 알아들면은 토끼띠 분들이 한순간에 바꿀 수 있는, 쫙 바꿀 수 있는 게 드라마틱하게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그게 착착착착 찍히듯이 천의신궁 그렇게 보이니까는 그거 한 번만 해보십시오. 귀인 만났을 때 놓치지만 마세요. 그러면은 병오년에 굉장히 최고로 좋은 적토마의 말을 탈 수 있다. 여기입니다. 천의신궁도 같이 열심히 빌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